예, 조라님 어서오세요. 시작하시죠. 8시에요. 아니, 앞으로 가셔야지. 죽으셔야죠, 다크엘프님. 베르, 청기사, 마법사. 앞으로 가셔야 되는데 칸을 안 메꾸시네. 참 큰일이다, 큰일이야. 어서들 오세요.
게일 박혔고, Die. Die. 기사 die고, 기사. 기사 die. 오메 아픈 거. 오메 오메. 그래서 보고. 그래도 오늘 lag이 좀 없네요. 딴 때보다. 요정 하나. 검사 die. 창기사. 요정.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래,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1.4개. 그치. Good. 창기사 die. 창기사 0000. Die. 검사 붙고, 마법사 nice shot. 가운데 먹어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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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사. 한술사 die. 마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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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내가 못 박아네. 검사 밑에 검사 100번 0747번 검사 에스페르 마법사 마법사 0897번 베르 다크엘프 붙죠? 기사. 아, 먹혔어. 0035 마법사. Meteor 쏜 애들을 죽여야 되는데 법사 다이. 와, 잘 버틴다. 세다. 다이. 미세요, 미세요, 그냥. 여기 앞에 전사 0008 이런 애들 붙어있는 애들 죽여야죠. 게일 받고. 와, 세다 이분. 좀 들어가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안으로. 이게 격수분들이 너무 먹자만 있구나. 아니, 자리 다 뺏기잖아요, 이거 봐. 자, 여기만 붙어 있어요, 다. 아이고, 답답해라. 고고고고. 뭐 하십니까? 하나씩 밀어내셔야 되는데, 요정. 누가 나 쏘는데? 누구지? 한기사. 고고고고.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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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요, 이거 왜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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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네, 형님 어서오세요. 아, 타서 거래하셨어요? 축하드려요. 지금 공성 중이어서 채팅 잘 못 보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 아따, 이건 좋아, 좋아. 쭉쭉 들어가요, 쭉쭉. 가운데까지. 이제 잘하시네. 전사, 전사 1.4. 마법사. 어우, 뭐 앱소 쓰시고 난리도 아니시네. 검사 다이. 그리고 앞에 몸빵들이 이렇게 잘해주시면은 다 뚫죠. Good shot. 검사 다이. 용기사 다이. 렉 봐. 안 찍혀, 안 찍혀.
진짜 버티기만 하시는 분들도 많구나. 법사 안 가니? 기한 안 하니? 지금 활 못 쓰고 있니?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뭐야 이거? 텔레포트야? 샷. 와! 붙어주세요, 붙어주세요. 그냥. 이거 뭐야? 법사. 법사 리퍼. 안 죽어. 다이. 붙어주세요. 창기사도. 창기사 다이. 뭐야 이 렉은. 그래도 오늘 렉이 좀 덜하긴 하네요. 옛날 점령전보다. 옛날에도 점령전 렉 때문에 잘 안 했는데. 창기사. Oh my god. 물약이 없구나. 어쩐지. 군주 다이. 검사 다이. 얘네 이런 애들 앞에 보석 붙어있는 분들이 킬 많이 한 사람들이죠? 지금 기여도 높은 사람들. 창기사, 베르, 창기사 다이. 와, 잘한다 우리 분들. 쫙쫙 미시네. 끼어 들어오는 검사. 트리플, 베르, 아니 다이. 오늘 많이 죽이는데? 창기사. 아, 뺏겼어. 아하. 전리품 이따 까고. 갑시다, 갑시다. 들어가 주세요. 앞에 검사. 트리플, 베르, 다시 검사, 트리플, 트리플. 야, 아프다, 아프다. 씨. 야, 물약 엄청 쓰네, 여기.
아덴 회수 이벤트인데요. 나이스. 버프. 붙어요, 붙어요. 마법사. 마법사. 트리플. 검사. 마법사 다이. 검사 다이. 우리 분들 싸움 잘하신다. 기사 다이. 검사. 위에가 재밌을 것 같은데. 요정. 요정 도망가시네. 잘 들어가시네. 죽으셔야지. 베르. 좋고. 환술사. 다이. 마법사. 베르. 검사. 다이. 마법사. 아따, 물량 많이 쓴다. 오, 세다. 도망 안 가. 맞짱 뜨네, 그냥. 잡아요. 자리 잡으세요. 응네들 1.4. 기사. 뒤에, 전사. 오, 존나 겁나 세. 뒤에 전사. 와, 버티는 거 봐. 검사. 마법사요. 창기사. 검사. 검사 트리플. 잘 버틴다. 베르. 검사 0048. 베르. 용기사. 베르. 전사.
오, 전사 진짜 몸빵 좋구나. 아따, 이게 아프다. 와, 이분 버티는 거 봐. 우와, 기한 없다. 죽었다. 안 죽었냐? 기한도 안 사갖고 왔구나. 그냥 죽어야죠, 뭐 어떡하겠어. 요정 하나 잡고 죽어야지. 죽어라. 기사. 애미 없네. 앞에 들어가 주셔야 되는데. Good, good. 기사 good. 자, 다이. 누구야? 기사. 네, 이거 검사. 둘. 다이. 전사. 제일 받고 트리플. 베르. 오, 많이 달아. 비켜, 비켜, 비켜. 너무 아파. 검사. 검사. 다이. 아, 너무 아프다. 요정으로 역시 확실히 재밌어요. 공성은 요정이 멀리서 조지니까. 검사. 다이. 그 다음에 다시 검사. 다이. 마법사. 한 칸씩 미시죠 이거? 이 검사도. 베르, 마법사, 생기사, 기사. 겁나 많네. 재밌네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검사, 트리플. 다이, 마법사, 다이, 또 검사 다이, 위에 검사, 기사, 검사, 다이. 밑에 검사. 나이스! 먹었어요. 적 전사, 검사, 풀, 다이. 역시 요정이 최고지, 공성은. 땡기고 그냥 트리플 뭐 다 죽는 거죠. 와, 전사 몸빵 봐. 미쳤어. 안 죽어, 안 죽어. 와, 전사 미쳤다 진짜. 에임을 다 쏘아봤는데 안 죽어. 밀어주세요 님들. 들어가 주세요 안으로. 여기 밑에 너무 떨어지는 자리인데. 기사. 몇몇 분들이 되게 잘하신다. 우리 편들 중에서 기사분하고 앞에 계시는 검사분 이런 분들이 몸빵 대주니까 밀잖아요. 근데 여기 밑에 계신 분들은 그냥 드상 먹으러 오신 분들이라. 마법사 다이. 안 죽어, 안 죽어. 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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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자리. 아이고. 자, 하나씩 하나씩. 검사. 검사 39번. 다이. 검사 735번. 다이. 우리 법사분들은 진짜 meteor 안 쏴. 다이. 아, meteor만 버티면 편했는데 meteor가 너무 많이 늘었네.
대부분 meteor 데미지 때문에 귀환하는 거라. 아, 티아. 난장판이구만, 난장판이야. 들어가요, 들어가, 안으로. 내가 요정인데 들어가야겠니? 탑에 붙어야 되는데, 우선. 야, 너무 용감한 거 아니야, 진짜? 차라리 여기가 덜 맞네, 가운데가. 마법사, get out, die. 기사, 창기사. 나 죽어. 야, 씨. 탑에 붙고 싸우지. 다들 왜 그러시지? 나이샷. 밑에 막아주세요.
Boyfriend a booger, don't know me then look up. I be in the clouds, pool full of Henny, I drink and I drown.
옆에, 옆에, 옆에. 검사. 게일 받고, 트리플. 다이. 옆에 용기사. 25번. 다이. 뒤에 검사. 시간 없다가 트로피 점사한다. 트로피 쪽에 막으세요. 검사. 114번, 14번. 아, 잘 버틴다. 길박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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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다이. 요정. 아, 내가 몸빵을 쓰고 있어. 격수분들 뒤에서 저기 서있고. 물약감 너무 아끼시는 거 아닙니까?
아, 어우, 살았다. 어우씨. 이런 날은 물약값 팍팍 써주면서 재밌게 해야지. 지금 200만 넘게 썼는데 아들. 마지막 고! 막으면 돼요. 고고고고고. 문지르는 애들 고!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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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센터 기사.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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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앞으로 가요, 앞으로. 고고고. 명기사. 귀환시키고. 아, 뺏기잖아, 뺏기잖아. 다시 다시. 고고고. 아, 왜 이렇게. 에이. 자리를 만드셔야 되는데 이분들. 검사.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다 이긴 게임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운이 좋으셨어요. 거기 다 먹고 있었는데. 아웅님 화이팅. 가메기님 화이팅. 저는 드다 129개로 오늘 검은이 잘했어요. 검은이 밀고 들어와가지고 마지막에. 근데 너무 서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드상만 먹으려고. 그러니까 안 해보신 분도 있고 너무 많이 해봐가지고 그냥 저기서 있으면 드상만 먹는다라는 거 아시는 분들도 있거든요.